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허 벌판이 되었네요. 허 벌판이. 여기 삼피에는 물기가 너무 없어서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제가 또 비 좀 맞으라고 내놨더니 웬걸요. 보실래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비는 몇 방울밖에 안 왔습니다. 바람이 바람이 장난 아니게 많이 불었죠. 블루엘프 예뻐지라고 예뻐지라고 <laughs> 놀이터가 주문을 해오면서 어, 옥상 어, 하우스 밖으로 나, 내놨더니 조금씩 예뻐지고 있죠. <laughs> 그리고 까라솔도 어, 제가 어, 순따기 꼬집기, 꼬집기를 했더니 여기 하나만 달랑 나온다고 그랬더니 웬걸요. 요 옆에도 나오고 요 잎장 사이에도 나오고 요거는 하나가 나오더니 아주 띠를 둘렀습니다. 띠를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뺑 둘러서 띠를 두르고 나오네요. 참 희한하게 나옵니다. 어, 똥손이 아닌가요? <laughs> 놀이터가 똥손이 아닌가, 아닌 듯 싶습니다. 와, 요거 뭘까요? 요거 이름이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작년에 깍지가 와가지고 제 적심, 뿌리 적심. 음, 그래도 요거는 어, 뿌리만 잘랐지, 어, 낱개로 떨어지진 않았어요. 음, 군생 그대로. 이야, 예쁘죠. 어, 그래서 여기 몇몇 아이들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어제 뒤집어 씌워놨더니 이 먼지 좀 보세요. 먼지. 오늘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 토요일 날 또 비가 팔십 퍼센트 있네요. 토요일 날 비가 또 팔십 퍼센트 있는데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 놀이터가 어젯밤부터 고민을 고민을 어제 요거 좀 내놓으려고 했어요. 오, 디케인 너무 예쁘죠? 디케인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마킬러스? 마킬러스인가? 마킬리스인가? 어, 마킬러스. 와, 색상 너무 예쁘죠? 요런 색상이 원래 저는 옷 같은 거는 검정 것만 좋아하는데 다육이는 요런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아, 그리고 요거 요거 어, 아우, 모기장 때문에 제가 <laughs> 영상 담기가 요거 골든글로우인데요. 냉해 입어가지고 엄청 못난이었었는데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요즘 너무 예쁘죠. 이야, 정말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몇 아이밖에 없어요. 몇 아이밖에 없는데 이제 음, 토요일 날 또 비가 온다 그래서 어, 놀이터가 지금 놀이터가 음, 지금 고민 고민 고민입니다. 요 바이솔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이솔들 좀 보세요. 겨울을 이겨내고 이렇게 예쁜 짓을 예쁘게 예쁘게. 여기 여기는 햇볕은 들고 여기까지는 비가 안 들어요. 여기 이렇게 비를 막으려고 해놨죠. 여름에 장마 때. 데니 좀 보세요. 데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데니는 이렇게 크네요. 그래서 그냥, 어, 조금 어, 포기 나눔 할까 하다가 그냥 놔뒀어요. 올해까지는, 올해까지는 좀 많이 번지라고 그냥 놔뒀고요. 요거 아로스. 야, 아로스가, 아로스가 너무너무 파랗게 예쁘네요. 그리고 황금세덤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조금씩 살아나고 있죠. 완전히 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예뻐요. 요거 아로스. 아로스 올망졸망. 저는 요런 모양이 참 좋거든요. 이렇게, 어, 브론즈 같이 퍼진 아이들도 예쁜데, 이제 나중에 크면 모르겠어요. 크면, 음, 어떤 모양을 할지 잘 모르겠는데, 요런 이렇게 올망졸망 저는 이렇게, 어, 장미 모양, 장미꽃 모양 하는 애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을 많이 드렸는데 많이 갔죠, 작년에. <laughs> 올 지나간 겨울에. 아, 그리고 이제 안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이제부터는 이제 뺑 둘러서 여기서부터 이제 뺑, 이쪽이 동쪽인가 봐요. 항상 이쪽이 먼저 햇볕이 든답니다. 이렇게 해서 뺑 돌아서 이제 저쪽 끝으로 이제 햇볕이 가죠. 그럼 이쪽은 오전에만 들고 이제 이쪽을, 이쪽은, 어, 이제 하루 종일, 거의 하루 종일 이쪽은 남쪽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들지요. 아, 드는데요. 이렇게 해놨는데 토요일 날 또 비가 온다 그래서 <laughs> 여기도 이렇게 많아요. 토요일 날 또 비가 온다 그래서 놀이터가 고민 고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이터 성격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laughs> 어, 요거 요거 서산 이쁘다 여기 호원님, 음, 엄마 이쁘다 여기서 들여온 아이입니다. 너무 멋있죠? 요거는 이 화분은 제가, 어, 호원님한테 처음에 일 호 구독자라고 일 호 구독자라고 처음에 유튜브 시작하셨을 때 일 호 구독자라고 요거 선물 받은 거거든요. 요거. 그런데 요 아이, 요 아이 또 품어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예쁘죠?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백봉도 바깥으로 내놔야 더 예뻐질 것 같고요. 와, 요 박하장 꽃이 정말 정말 오래 가네요. 야, 너희들 너무 예쁘다 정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어, 자주 보려고 이렇게 가운데다, 정 가운데다가, 지금 화분 사이즈가 안 맞잖아요. 그런데 정 가운데다가 제가 날마다 보기 위해서 아, 이렇게 놨답니다. 너무 예쁘죠? 그런데 이거 흑법사는, 어, 순따기 꼬집기를 했는데 이렇게 진짜 하나씩밖에 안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 드로잉 좀 보세요. 드로잉, 드로잉이 분지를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두 개로 분지하고 있습니다. 오, 예쁘죠? 근데 이 아이도 백봉처럼 잎장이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엽이, 어, 생겨서 그렇게 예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위에는 예쁜데 이런 미색 모양은 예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잎장 끝이 그래서 그렇게 예쁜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근데 분지를 하니까 너무 예쁘네요. 사두군생이었는데 이제 분지를 해서 맞나요? 사두? 하나, 둘, 셋, 넷. 어, 이제 오두군생이 되겠습니다. 곧 오두군생.
그리고 제가 심은, 음, 여기 흑토 화분에 까만 화분이라 뭐가 묻으면 잘 안 닦여요. 흑토 화분에 이렇게 흑사금. 아우, 너무 멋지죠. 흑사금. 제가 만든 이런 농화분에. 그래서 지금도 화분을 만들고 싶은 생각은 많아요. 그런데 어깨가 고장이 나서 <laughs> 놀이터가 욕심이 참 많죠. 어깨가 고장 나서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어, 지금 이제 커피를 한 잔 먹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아우, 저기 또, 음, 라일락에 거미줄 보이시나요? 거미줄 안 보이시죠? 화면 쪽으로는 라일락에 이제 거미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약을 한번 이번 주 토요일, 어, 지나고 나면, 어, 약을 한번 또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거미들이 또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옥상이라. 아, 항상 보여드리는 아메치스. 아우, 수영 너무 예쁘죠. 요즘은 왜 이렇게 이렇게 요런 수영이 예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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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죠. 저 아이 사랑모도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어, 많이 예뻐지고 있네요. 색깔이. 요거 보세요. 요, 요, 요. 분홍빛이 더 나죠. 어, 처음에 바로 분갈이 했을 때는 요 분홍빛이 없어지는 것 같더니, 야, 요 아이들 요거 다 내놔야 되거든요. 요 아이들. 아, 그래서 오늘은 또 놀이터가, 어, 집안 청소, 청소나 마나 <laughs> 청소기 얼른 돌리고 설거지는 아침 일찍 밥을 먹어서 했고요. 어, 설거지 얼른 해, 하고, 아니, 집안 청소. 아우, 요거, 음, 화이트 고스티 너무 멋지죠. 이야, 요 화성서 들여온 아이. 그리고 요거는 서브림, 서브림 아가를 하나 품고 요런 색으로. 이야, 정말 예쁩니다. 놀이터 아이들이 이제 온 지가 이제 일 년 반, 일 년 반 정도 된 아이들이 많아요. 요 아이는 해리와스는 입고예요. 입고가 이렇게, 입고가 이렇게 컸어요. 어, 유치님들한테 나눔도 했고요. 우와, 해리와슨 키우기, 어, 진짜 잘 돼요. 해리와스는 입고도. 저는 모주는 보내고 입고를 이렇게 거의 다 입고예요. 지금 없어요. 모주는. 모주는 가고 없고. 근데 너무 예뻐요. 잘 커요. 잘 커. 어, 입고도 잘 되고 잘 크니까 더 예쁘죠. 음, 호빗당인. 어, 너무 예쁘죠. 호빗당인. 어, 겨울에 냉해를 입혀서 한번 보냈고요. 난로가 꺼지는 바람에. 요거, 어, 요게, 저길 거예요. 원종 애, 어, 어, 애성이 아니고 언성. 원종 언성일 거예요. 언성. 아우, 이제, 아, 이름표를 지금 안 달았거든요. 이름표를 찾아서 달아야 되는데, 아우, 색깔 너무 예쁘죠? 우와, 정말 예쁩니다. <laughs> 놀이터는 무조건 예쁘다, 예쁘다. 어, 지다육이는 다 예쁘죠. <laughs> 요거는 꼬집기를 안 해봤는데요. 올 가을쯤에, 올 팔월쯤에, 여러분 한 팔월 이십일쯤에, 음, 꼬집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어, 어, 순따기를 하면 아이들이, 어, 잘, 어, 나온답니다. 아가들이. 그러니까 그때쯤, 이제는 이제, 어, 비가 자주 와서, 비가 자주 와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요 고스티 좀 보세요. 고스티, 어, 하우스 밖으로 내놨더니 요렇게 피멍. 요 아래 여기, 여기, 여기 회색빛 나는 요 아이들은 제가 입고를 한 지 지금 사 년, 사 년 돼가는 아이고, 요거는, 음, 작년에 들여온 아이. 아우, 예쁘죠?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원종 백어연이 요새 너무너무 아주 활착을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와, 진짜 올해 꽃이 한 송이밖에 안 폈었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게 아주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음, 요 아이가 한참 안 예쁘더니, 냉해를 입어서 그런지 한참 안 예쁘더니 네온나이트 요 아이가 요새 너무 예뻐지고 있네요. 네온나이트가. 여기는 합식이들, 입고 합식이들. 요것도 백모단 입고인지 백모단 입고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백모단 입고. 요렇게. 요건 합식이, 요거는 리틀잼이 어, 진짜 다섯 포트를 드렸는데 요거밖에 안 남았답니다. 아, 예쁘죠. 그래도 요거는, 어, 단해의 여왕, 어, 이름표가 엎어져 있네요. 단해의 여왕이고요. 요건 춥수철한데 겨울에 냉해를 입어서 가려고 그랬었는데 가지는 않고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릴리패드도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고요. 항상 자랑하는 메비나금. 요 아이도 벌써 세 아이째입니다. 아, 냉해 입혀서 보내고 또 보내고. 요거는 천대전성 철화. 아우, 그리고 요 러블리 로즈들이 먼저 빗물을 먹고 빗물을 먹고 아주 파래지더니 다시 다시 붉은 빛으로, 분홍빛으로, 핑크핑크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어, 제대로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겨울에 심은 아이라. 오, 요거 좀 보세요. 요거 너무 예쁘죠? 요거는 어, 뿌리가 고사돼서 제가 다시 적심해서 어, 말려서 심은 아이고요. 요거는 입고, 제가 입고 한 지가 요 아이는 이 년이 넘었어요. 이 년 반 정도? 어, 거의 삼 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제 입고인지 이제, 음, 어른 <laughs> 러블리 로즈인지 잘 모르겠죠? 와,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여기 햇볕이 잘 들어서 여기다가 햇볕 보라고. 그리고 제스타 마냥마냥 요 아이는 세 아이로, 요 아이는 두 아이로, 저쪽에는 두 아이로 이렇게 분지하는 아이. 그리고 아르제, 와, 아르제 너무 예쁘죠? 피멍. 와, 요거는 기존에 있는, 기-, 있던 아, 아르제인데 더 먼저 온 아이들인데 더 시퍼래요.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누루, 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누루. 와, 요거는 뭐예요 이게? 아우, 이름이 생각 안, 레드벨벳. 레드벨벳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 갑자기.
어우, 요거 좀 보세요. 너우, 너우금. 너우금 맞나요? 요거 들여온 지 얼마 안 돼서. 어, 네, 맞아요. 너우금 색깔 너무 예쁘죠? 요거는 희성. 희성 제가 적심을 했더니 아래 아이들이 아주 튼튼하고 예뻐졌어요. 이 아이도 냉해를 살짝 입었거든요. 아우, 요거 꽃 좀 보실래요? 요거 황홀한 연꽃 꽃 너무 예쁘죠? 이제 꽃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으니 이제 요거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빳빳해졌거든요. 이렇게 황홀한 연꽃 꽃 이렇게 아가들을 진짜 많이 품었어요. 이렇게 쑥쑥 올라와요. 아가들이. 황홀한 연꽃 아가들이 쑥쑥 아주 키가 쑥쑥 크고 있습니다. 청호 이렇게 해서 다 들여놨는데요. 오늘은 또 아, 놀이터가 어떻게 할까요? <laughs> 아시죠? 놀이터 성격. <laughs> 이렇게 해서 궁금증을, 궁금증을 남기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내일 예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